예전에는 코끼리 밥솥이었다면 지금은 한일 가왕전을 통해서도 우리가 느꼈지만 오히려 한국의 케이팝, 한국의 트롯을 배우려고 어, 일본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같이 찾아와서 그 안에서 같이 실력을 뽐내고 일, 한국의 대중들에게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 노력이나 여러 가지가 어떻게 보면 판도가 완벽하게 바뀌었다. 그 안에서 이제 또 박서진 씨가 또 글로벌하게 세계적으로도, 예, 마카오에 가서도 그렇고 <laughs> 일본에 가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, 많은 대중분들이 알아보고 점점 점점 좀 세계적으로 어, 한국의 케이팝도 있지만 한국의 케이트롯이라든지 북치고 장구치고, 예, 더 민속, 아, 한국적, 한국적인 어, 사물놀이패와 더 가미된 어떤 그런 한국적인 음악들을 더 접목시키는 박서진 씨 음악이 세계적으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다. 이런 대목들이 점점 느껴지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우리 소중한 박서진 가왕님 계속 행사가 있어서 요즘 힘드시겠습니다. 늘 건강 조심하시고요. 힘내세요. 답별 밝은 하나님. 이제 또 어, 페스티벌 행사의 또 시즌이고요. 에, 공연과 함께 여러 가지 또 방송들도 아, 이렇게 또 해외를 오가면서 어, 또 이렇게 또 어, 좋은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 또 행복감에 젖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한일 톱텐쇼에서도 이번에 또 도쿄에서 어, 이렇게 어, 초대하는 그런 특집으로다가 예, 함께해 막 유다이부터 시작해서 어, 다양한 친구들이 어, 이번에 또 함께한, 네, 그래서 한일 가왕전에 많은 어, 일본 친구들이 이렇게 또 초대를 해가지고 일본 도쿄행을 결정해서 이런저런 컨텐츠 여러분들이 좀 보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재밌게 사실 뭐 그냥 이런저런 또 이 소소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지만 좀 예능감 있게, 그죠? 예, 그래서 또 리치팀과 노리치팀 이렇게 나눠서 같이 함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을 재밌게 나누는 그런 장면들 너무 재밌더라고요. 전 나는 일본이 처음이다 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일본어를 조금 준비해가지고 예, 박서진 씨가 또 이렇게 또 가서 아, 근데 중간중간에 재미난 농담들도 건네고 아, 출국 심사할 때 어, 자기는 조금 이렇게 걸릴 수도 있다라고 <laughs> 하면서 재밌게 너스레, 예, 박서진 씨만의 되게 예능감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방송을 보면서 가왕이라서 어, 이번에 사실 우승, 우승이잖아요. 그래서 박서진 씨가 좀 포커스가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저 일본 친구들이 이렇게 순수한 친구들이었구나. 이렇게 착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예능으로 생각하면 한마디도 <laughs> 못하는 그런 친구들이 오히려 수줍음을 많이 타는 박서진 씨가 좀 리드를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에녹 씨하고 같이 해가지고 형, 형들이니까, 형이니까 좀 김준수 씨도 좀 살리고 최수호 씨도 좀 이렇게 막 파이팅 넘치게 좀 이렇게 일부러 좀 오버하고 막 이런 듯한 느낌이 있, 있는 게 다들 착하고 그게 자기네 어떤 나라에 좀 추, 초대하는 느낌이잖아요. 그런데도 이 정도면 상당히 순수하고 좀 숫기 없, 어, 없는 그런 친구들이었구나. 어떻게 또 정말 어떻게 보면은 빡센 한일 가왕전을 어떻게 버텼지? 할 정도의 상당히 순수한 영혼의 친구들이더라고요. 아직 나이도 어리고. 그렇게 생각하니까 무대에서 그리고 한일 가왕전의 이런 좀 무거움들, 이 긴장감들을 어떻게 이겨냈을까? 참 수고 많았다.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오히려 좀 이렇게 박서진 씨가 재밌게 좀 이끌어가니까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었죠. 예. 그리고 의미가 있었다라는, 뭐 일부러 미슐랭 맛집에 가가지고 어 이십, 일 인당 이십사만 원이라고 하니까 고전에는 아 이거 양이 너무 작다, 배고프다 하다가 아 이렇게 태세 전환해가지고 어 그래서 아 역시 <laughs> 또 뭐 에녹시 팀 같은 경우는 그냥 라면, 라멘으로, 어, 라멘만 해도 좀 일본에 가면 정말 맛있잖아요. 예, 좀 약간 한국에서 먹는 라멘 맛하고 좀 다르고, 그래서 뭐 놀이기구도 타고 되게 겁나하고 이런 박서진 씨만의 좀 재미난 모습들. 그래서 박서진 씨가 좀 카메라에 포커스더라고요. 그, 그게 저도 이상하게 박서진 씨가 행동하고 좀 무서워하거나 긴장하고 있다가 막 같이 재밌게 놀고 하는 장면들이 박서진 씨가 예능감이 재밌어요. 박서진 씨의 반응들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사람을 좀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자꾸 보게 하고, 그렇다 보니까 살림남에서 왜 박서진 씨가 지금 대중들에게 막 인기를 얻었나, 많은 사랑을 받았나, 이게 자꾸 느껴지더라고요. 다른 분들은 잘 안 들어와요. 이게 그 예능은, 예능이나 이런 거를 하는데 어, 박서진 씨가 좀 약간 <laughs> 리드하는 느낌 어, 많이 들었어요. 그, 그런 그 일본에 가서도 상당한 어떤 매력들을 발산하면서 재밌게 아, 또 함께했던 그런 시간들 느껴졌고요. 어, 박서진 씨가 또 한인분들에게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일본에서 타지에서 더 열심히 아, 일하시는 분들에게 또 위로의 어떤 그런 음악 그런 것들을 선사하는 것도 상당히 저는 어, 인상 깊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너무 겁이 많았습니다. <laughs> 김영선님. 고소공포증도 있고, 그리고 회를 안 먹더라고요. 야, 바다 사나이인데 어렸을 때부터, 나 어렸을 때부터 <laughs> 회를 안 먹는다고. 예, 생선을 일단 회를 잘 안 좋아하는 그런 또 박서진 씨 또 어떻게 보면 반전의 어떤 그런 것들도 있었어요. 초딩 입맛이라고 하고, 그 또 어떻게 보면 달달하고 또 맛있는 음식들은 박서진 씨가 또 미소를 탁 이렇게 띠고 그러면서 그 많은 분들에게 또 위로를 주는 홍시 있었잖아요. 홍시 전해드렸습니다. 즉흥적으로 아, 꾸며진 많은 교민들이 같이 함께 있는 무, 어, 장소에서 예, 이렇게 그냥 자, 자연스럽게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지만 그 안에서도 박서진 씨의 목소리 그 파워를 많은 것들을 좀 느끼게끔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 그 고향을 좀 그립게 하는 그런 목소리도 있어요. 상당히 젊고 트렌디한 아, 지금 느낌으로 변모를 했지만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명선 작곡가님은 그런 여러 가지 어린, 어린 시절의 어려움과 그런 그 안에서 꿋꿋하게 또 이겨나간 그, 그런 것들은 오히려 음악적인 자양분이 되었고 선물을 받은 것 같다. 그래서 그 목소리는 참 신기해요. 그냥 밝게 아, 그냥 힘을 빼고 그냥 즐기는 어떤 듯이 부르는 그런 목소리 안에서도 상당히 위로감이 전해집니다. 상당히 그 우리 엄마가 정말 생각나는 것 같고 홍시가 생각나는 것 같고, 일본 분들, 일본에서 있는 교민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런 바로 옆에 있는 나라지만 전혀 다른 문화 속에서 얼마나 또 그 한국의 어떤 그 옛 정과 가족과 그런 것들이 막 떠오르겠어요. 한국에서의 시절들, 고향의 어떤 그런 그리움, 홍시, 홍시 탁 부모님이 따줬던 그런, 어, 일본에서는 감기 걸리면 저 일단 우동 라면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따뜻한 된장국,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이제 한, 한국 음식들을 많이 많이 맛보게 되었지만 진짜 그리운 건 그때 엄마가 해줬던 그 시래기 된장국 아니면 그런 음식이잖아요. 그 어려웠던 시절에 그때 맛을, 그리고 그때 엄마의 정을, 그때 홍시를 그리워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목소리를, 그런 메시지를 너무나 즉흥적인 장소에서도 목소리가 탁 배어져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쵸? 아, 아, 그래서 상당히 홍시 너무나 잘 들렸고요. 어, 그 안, 그 안에서 이렇게 또, 음, 예전에는 이, 그, 오히려 일본에 가서 음악을 배우고 예술을 배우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에녹 씨도 얘기하더라고요. 일본에서 오디션 보려고 한 두 번씩 이렇게 갔었다. 그런 것들은 예전에는 뮤지컬도 일본이 훨씬 더 문화가 앞서 있었고, 뮤지컬 사계라는 뮤지컬단이 상당히 인, 어, 대단하거든요. 정통성 있고. 그리고 사실 엔카도 대단하잖아요. 그리고 제이팝이라는 그런 대단한 어떤 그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더 더 좀 앞서 있었던 그 문화가 있어요. 악기나 뭐 그래서 신디사이저나 키보드 이런 것들은 뭐 야마하라든지, 예전에는 코끼리 밥솥이었다면 지금은 한일 가왕전을 통해서도 우리가 느꼈지만 오히려 한국의 케이팝, 한국의 트롯을 배우려고 어, 일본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같이 찾아와서 그 안에서 같이 실력을 뽐내고 일, 한국의 대중들에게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 노력이나 여러 가지가 어떻게 보면 판도가 완벽하게 바뀌었다. 이걸 볼 수가 있어요. 예, 그럼 지금은 사실 코끼리 밥솥이 아니지 않습니까? 예, 지금은 참 신기해요. 어, 한국의 기술과 여러 가지가 훨씬 더 더, 어, 발전된 상황이고 음악 예술, 뭐 케이팝 그 안에서 이제 또 박서진 씨가 또 글로벌하게 세계적으로도, 예, 마카오에 가서도 그렇고 <laughs> 일본에 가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, 많은 대중분들이 알아보고 점점 점점 좀 세계적으로 어, 한국의 케이팝도 있지만 한국의 케이트롯이라든지 북치고 장구치고, 예, 더 민속, 아, 한국적, 한국적인, 어, 사물놀이패와 더 가미된 어떤 그런 한국적인 음악들을 더 접목시키는 박서진 씨 음악이 세계적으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다. 이런 대목들이 점점 느껴지는, 어, 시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어떤 뭔가 이 박서진 씨의 대세로움, 그죠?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시간.